손바닥, 손바닥.
잠깐만, 잠깐만, 그 발길을 다시 멈춰요. 이제는 내가 미워, 이제는 내가 싫어. 간다 간다 아주 가. 만날 때 아름다운 사람보다는 돌아설 때 아름다운 사랑이 되자. 잠깐만 잠깐만, 그대 나를 이리저리 스쳐가지마. 불러도 대답은 감각. 잠깐만 잠깐만, 그 마음을 다시 돌려요. 이제는 내가 미워, 이제는 내가 싫어. 간다 간다 아주 가. 만날 때 아름다운 사람보다는 헤어질 때 아름다운 사랑이 되자. 잠깐만 잠깐만, 쏟아지는 그 추억을 데리고 가지마. 불러도 소식은 감각.
자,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만날 때 아름다운 사람보다는 돌아설 때 아름다운 사랑이 되자.
달리자, 달리자.
잠깐만 잠깐만, 그대 나를 이리저리 스쳐가지마. 불러도 대답은 감각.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자, 정동원의 점수 확인합니다.
자, 왔어요, 왔어요.
정동원의 점수 확인합니다. 자, 아, 정동원 90점입니다.
90!
네.
안 돼. 저게 바로 나와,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왔다.
자,
자, 90.